비켄디에서 하는 치킨 미션, 치킨 시 오만원 미션이 있습니다. 북극곰 잡는 거 보고 싶다고요? 오케이, 그럼 북극곰 한번 잡으러 가죠. 솔직히 비켄디는 뭐 북극곰 구경하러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야 얘네, 얘네 뭐야? 빠샤! <laughs> 일단 일 킬 개꿀. 이거 잠깐만, 동굴 위치 어디더라? 동굴 위치가 어디더라? 여기 있던 걸로 하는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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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자, 여기에서 빠르게 상자 먹고 오는 거지. 오, 씨, 곰소리 나지 않았냐? 개무섭네. <laughs> 이런 식으로 먹으면 되네. 굳이 곰이랑 안 싸우고, 그죠? 차 온다, 차 온다. 야! <laughs> 잠깐만. 야, 소름 끼쳤어 방금. 이 차 일로 그냥 다이렉트로 들어올 것 같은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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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무조건 온다. 그렇지, 이거지요. 뭐 아이템 들고 왔니? 어, 아이템 없고. <laughs> 자, 이제 아이고 가야겠다, 그죠? 아, 더럽게 머네. 야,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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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laughs> 예. 어, 곰은 곰은 굳이 안 잡아도 되죠? 곰 잡아봤자 좋은 거 없어. 오유, 깜짝이야. 호호. 어, 들어가시고요. 어, 잘 먹겠습니다. 야, 여기 블리자드 존 나왔다. 여기 한번 들어가죠. 눈보라. 와, 진짜 한 치 앞도 안 보이네 이거. 잠깐만. <laughs> 어, 폭풍의 눈으로 들어갑시다. 폭풍의 눈.
Nope.
사라졌네.
Bruh.
어, 중앙에 케이블카 승강장이 있는데 이거 사람 뭐야 이거.
이거지? <laughs> 아, 개잘 쌌다 인정? 오, 길리기 보낸데?
举报了，举报了。
어, hello hello. Go to the lobby. 오케이? 와, 십오 별 개꿀이네. 그로자까지? 아니 근데 중국인 저한테 뭐라고 한 거예요? 뭐라고 하던데? 우선 여기 돌산 먹어야겠다. 어? 잠시만, 여기 동굴이 있는데? 어, 이런데 동굴이? 어? 일로 온다. 가는 것이 좋을 것이요. 어? 발소리. 잠깐만, 위에 사람 있는데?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아, 타타타타. 안녕히 계세요. 이거 곰 서식지가 아니라 사람 서식지인데 이거. 킬각이 안 나온다. 어, 나 총 살벌하게 쏘시네. 이 사람 개 많은데? 야, 여기 되게 핫한 자리구나. 사람들이 바글바글하네 그냥. 오케이, 서클 나쁘지 않음? 아까 여기 능선에 있던 애 어디 갔냐? 안 보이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유 씨. 아유. 아이, 도망갔네 이거. 한 대. 잠깐만. 야, 저 뭐야? <laughs> 잠깐만. 화이팅! 화이팅! 우리 곰 잘한다. 화이팅! <laughs> 야, 내가 잡을게 그냥. 어, 내가 잡을게. 오, 타타타. 오!
와씨, 저거 곰한테 잡히는 거 구경하다 내가 죽을 뻔했네. 뒤에 사람 있었어요. <laughs> 너 어떻게 곰을 좀 데려올 방법 없나? 오! 오요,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요. 애답이잖아. 개딱 개달달한데? 아이고, 이거 자전거 타고 가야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따르릉 따르릉. 타임. 아, 이거 풀 거슬리네. 아니 잠깐, 풀 너무 시야 가리는데요? 저기 있다. 한 대. 저 자식이 아까 내 뒷각 잡던 애구나. 자, 열화상 스코프로 적 좀 찾아주고. 나이스 컷. <laughs> 기가 막히네, 열화상 스코프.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어? 뭐야, 일 대일이야. 와, 저거 꾸역꾸역 타고 오네, 저거. 애답 탄이 없어요. 큰일났어요. 진짜 핵만 아니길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씩! 닿나? 아, 안 닿는다, 안 닿는다. 아, 안 닿아요. 야, 이거 큰일났네, 이거. 개오반데? 운영이 좀 노답이네?
와우, 야, 얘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 잘한 놈이야. 어, 너 이쪽으로 오면 나 여러 상 있어. 얘도 여러 상인가 본데? 얘도 여러 상일 가능성이 매우 높네요, 지금. 지금 현 상황에서. 와, 잠깐만, 총 쏘는 거 개 이상한데? 안돼. 까불고 있어. <laughs> 자식이 까불고 있어요, 자식이 말이야. 얘 핵이야, 열화상이야. 이따가 내가 다시 보기로 내가 볼 거야. 열화상인가? 어떻게, 여러분들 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 저기 자기장이 태워 죽일까? 아니면은 어, 어떻게 할까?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아주 재미난 생각 났어. 아주 재미난 생각 났어요, 여러분들. 꺼져, 임마, 꺼져. <laughs> 예, 자전거 고라니 컷.
캬 치킨, good good.
아, 감사합니다, 철민님. 감사합니다. 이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치킨 성공 축하드립니다.
아유, 유진초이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해요. 열화상, 아, 맞네. 열화상 맞는 듯. 어, 맞네요. 그죠? 어, 다행히 핵은 아니다. <laughs> 자, 제가 이제 바위에 올라가서 적들 째고 있는데, 요 바위 뒤에 숨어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바위 뒤에. 어, 요 사람이 이때까지는 곰한테 안 쫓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디서 곰이 나타난 거지? 어? 곰이 없는데? 뭐야, 곰이 어디서 나온 거야? 아, 여기 오고, 아, 야, 오고 있었네. <laughs> 아, 여기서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었네. 야, 이 사람은 이제 뭐라고 있어, 걔 심지어. 몰라, 몰라. 곰이 있는지 몰라. 갑자기 왼쪽에서 으르렁 소리가? <laughs> 야, 이거, 이거. <laughs> 당황했어, 당황했어. 당황했어요. 예, 그거를 저는 지켜보고 있고. <laughs> 야, 이게, 이게 무슨, 사람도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이게 무슨 상황이야, 갑자기. 야, 겁나 억울하게 죽었네, 이 사람. <laughs> 야, 이게 억까지, 이게. 이게 진짜 개억까다. 아, 진짜 불쌍하네.